감사한 분들이 있어서 소개 안 해도 나오세요. 네, 저희와 함께 더블 캐스팅, 트리플 캐스팅을 같이 함께한 배우들 오셨습니다. 다 아시죠? 모르시나 봐요. 네, <clears throat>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는 길이 좀 급하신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요. 안녕하세요. 뮤지컬 은밀하게 위대하게 더 라스트 김태현 역할의 서승원이었고요. 저희가 오늘로서 이제 마지막 공연을 마치게 되었습니다. 이제 배우분들, 저희 있는 배우들 외에 오늘 개인적인 스케줄로 인해서 참석하지 못한 혹은 개인적인 사정에 의해서 참석하지 못한 이경미 선배님 이하, 가람이, 우리 태양이, 그리고 또 한 명 누구지? 아, 우리 호원이, 예, 호원이 또, 예. 수영이 형 오신다 그랬는데 주인공이 되고 싶어서 마지막에 등장하시려나? 네, 수영 형님도 안타깝게도 참여를 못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마음은 항상 저희와 함께 있고요. 저희가 이제 연습을 3월경쯤에부터 이제 추울 때 시작을 해서 이렇게 땀이 계속 줄줄 날 정도로 더 무더운 여름에 이제 마지막 공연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동안 저희 공연이 올라갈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주신 분들에게 감사 인사를 좀 드릴게요. 우선 우리 제작사 주다컬처, 얼마 전에 결혼하신 우리 이규린 대표님, 그리고 항상 우리 배우들 옆에 붙어서 뭐 잔소리 뭐 이런 것도 들어주면서 부탁하면 다 들어주는 우리 김나희 PD님, 그리고 밖에 계시는 기획팀 및 여러 PM님들 감사드리고요. 우리 하우스 어셔분들도 정말 감사드려요. 그리고 원작자인 훈 작가님, 또 우리 작품을 만드신 또 뮤지컬계 어벤져스죠. 예, 완벽한 설계자 아이언맨 추종하 연출님, 예, 음악의 마술사 닥터 스트레인지 허수연 작곡가님, 움직임의 마술사 스파이더맨 김병진 안무감독님, 그리고 지난 시즌엔 배우로 참여했다가 이번에 무술감독을 맡게 되신 뭐 아크로바틱의 달인이죠. 예, 캡틴 아메리카 박시훈 배우님, 무술감독님 감사드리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소식을 좀 몰랐었는데, 그리고 저희가 이 작품을 준비하는 동안 하늘의 별이 되어신 그 김만신 무대 디자이너 분이 계십니다. 저희 작품을 정말 많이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하늘에서도 저희를 지켜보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마지막으로 다른 스태프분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희 공연을 위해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애써주시는 조승현 무대 디자이너님, 박용수 엄예슬 무대 감독님, 박정현 조명 디자이너님, 강국현 음향 디자이너님, 최종찬 영상 디자이너님, 최윤정 의상 디자이너님, 정은희 분장 디자이너님과 각 파트 모든 스태프들, 혹시라도 저희가 빼먹었더라도 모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관객 여러분들 공연장에 도착하시면 만나시는 그 MD 부스, 티켓 부스에 계신 스태프분들, 그리고 저쪽 뒤에 콘솔 여러분들 들어오시면서 항상 지나치시면서 보실 텐데요. 콘솔에서 항상 저희 큐 배우들 호흡대로 주시려고 노력하시는 오퍼레이터 감독님들, 그리고 상하수에서 문 열리고 세트 들어오고 배우분들 혹시 땀나면 땀 닦아주라고 페이퍼 타월도 건네주시고 해주시는 우리 분장팀과 스태프분들께 너무나도 많은 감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간단하게 이렇게 스태프분들과 도움 주신 분들 소개 마쳤고요. 어제도 간단한 무대 막공 소감 인사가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저희 배우들이 짧게나마 소감을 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매회 원캐스트로 최선을 다해주신 국정원 여러분들 중에서 우리 막내 한바다 배우부터 먼저 해볼까요? 네.
안녕하십니까. 은밀하게 위대하게 더 라스트로 입봉을 하게 된 한바다라고 합니다. 너무 너무 좋은 기회였습니다. <laughs> 너무 좋게 입봉을 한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고 선배님들이 정말 너무 많이 알려주셔서 진짜 정말 정말 많이 배운 것 같아요. 예. 앞으로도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순영이가 교훈이구나.
안녕하세요.
키는 제일 큰데.
소세지와 야구르트를 졸업한 성민이와 국장원 역할 맡은 박신형이라고 합니다. 참, 형들이랑 사실은 제가 언제 이렇게 좋으신 형들과 동생들을 언제 만나보겠어요. 근데 이렇게 같이 연습하고 공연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그냥 <laughs> 하루하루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형, 무대 인사하면 무슨 말을 해야 돼요?
네.
준비하러 가는 것 같더니 준비 안 했네요.
네. 예. 하루하루 그리고 사랑해주시고 좋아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다음
네, 안녕하십니까. 치웅이를 맡은 정이훈이라고 합니다. 일단 너무 많은 사랑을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같이 형님들, 누나, 우리 동생들이랑 같이 공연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었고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빨리빨리 창영이 아니야, 그다음?
안녕하십니까. 뮤지컬 은밀하게 위대하게 더 라스트의 국정원 요원을 맡은 임창영입니다. 짧지 않은 시간 동안 이렇게 관객분들과 계속 호흡하고 형 누나들하고 동생들하고 같이 합 맞추면서 무술하면서 많이 힘들기도 했고 땀도 많이 흘리고 그렇게 고생했는데 이렇게 그냥 마지막까지 잘 마무리하는 거 보니까 그 고생했던 마음들도 다 없어지고요. 그리고 안 보이는 곳에서 다 저희를 도와주셨던 관객 아니 스태프분들한테도
말로 해서 안 되겠네.
네 <laughs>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끝까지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배우 유잔입니다. 먼저 오늘 저희 막공 한 자리도 빠짐없이 객석 가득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랜 기간 동안 저를 포함한 모든 배우분들 잦은 부상에도 병원을 아주 그냥 <laughs> 자주 들락들락거리면서 이 무대를 빛나게 하기 위해서 많이들 노력했습니다. 어쩌면 마지막이 될지도 모른다라는 마음으로 매회 마지막 공연처럼 열심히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상현 배우님,
네, 안녕하십니까. 나이스가이 조상현입니다. 네, 관객 여러분들의 사랑이 고스란히 느껴질 수 있는 배우로서 정말 행복한 시간을 보낸 것 같아요. 여러분들 정말 나이스 관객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I love you.
우리 혜진이
네, 너, 나, 나, 너, 나.
마이크 빌려서 해. 켜져 있을 거야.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은위 더 라스트 리해진 역의 차이도라고 합니다. 어제에 이어서 저는 두 번째 무대 인사에 올라왔는데 다들 보셨다시피 저희 팀에 멋있는 형, 친구, 동생들이 진짜 많아서 보면서 배우고 자극받고 얻어갈 수 있는 게 진짜 많았습니다. 형들이 기분 나빠하실 수도 있지만 감히 형들이 가지고 있는 멋있는 부분들 제가 다 뺏어먹고 <laughs> 앞으로 더 멋있는 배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마지막까지 큰 부상 없이 마무리할 수 있게 돼서 너무 다행이고 너무 많이 사랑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리해진 역할 맡은 유회승입니다. 우선 이렇게 작품 은희 더 라스트 작품을 접하면서 해보지 않은, 시도해보지 않은 그런 동선 그리고 군무, 액션 그리고 또 다양한 합창, 노래 그리고 여러 가지 것들이 저에겐 또 정말 큰 한 단계 계단을 오를 수 있는 성장을 주셨고 같이 무대할 수 있는 우리 선배님들과 또 후배님들 그리고 스태프분들 그리고 무엇보다 여기 앉아 계신 여러분들 덕분에 정말 행복하게 공연하고 다음에 더 멋있는 무대로 찾아뵐 수 있게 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해랑 배우님 부탁드릴까요? 누구요? 해랑 배우님?
아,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아, 동진 배우님? 네.
저는 서수역 조주석 역을 맡은 서동진입니다. 너무 좋은 사람들과 함께 공연을 해서 너무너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이 공연을 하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의 노력과 많은 사람들의 열정이 모여야지만 하나의 공연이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너무나도 많이 느꼈습니다. 정말 우리 배우들의 땀과 노력, 그리고 스태프 창작진 여러분들의 땀과 노력이 모두가 120을 할 때 이 공연이 120으로 나오는 경험, 너무 소중한 창작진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관객 여러분들께도 정말 너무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 수님 역할의 박채연입니다. 감사해요. 오빠도 아닌 언니한테 이렇게 소리 질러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 먼저 저와 함께 더불이셨던 이경미 선배님께서 지금 이 자리에 안 계신데, 사실 이제 불미스러운 사고로 다리를 다치셔서 중간에 하차하게 되셨어요. 그래서 굉장히 모두가 속상했고 그랬지만 선배님께서도 무대를 끝까지 약속대로 지켜내지 못한 거에 관객 여러분들께 너무 죄송하다고 말씀 전해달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끝까지 함께 해준 배우분들 <laughs> 너무 고맙고 너무 사랑한다고 꼭 전해달라고 하셨어요. 제 입을 빌어서 많이 속상하고 사실 제일 아쉬우신 분이 선배님일 텐데 선배님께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도 좀 전해드리고 싶어요. 선배님을 위해서 한번 박수. 그리고 <laughs> 이제 박채연으로서 이야기를 하자면 너무 감사했고 정말 우리 오빠들 눈에 담으려고 이렇게 보시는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예뻐요. 진짜 여기서 보면. 그래서 늘 찍으시는데 저도 한번 찍어도 되는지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모습이 정말 예쁘거든요. 제가 한 번만 찍을게요. 네, 여러분.
하우스 한번 주세요.
너무 예뻐. 어떻게 다 안 당기는구나. 일단 요렇게라도.
고맙습니다.
네, 이런 걸 잘 몰라가지고. 너무너무 예뻐요. 잠깐만요. 그리고 수님이 한마디 하고 싶은 말이 있다고 하는데요. 사실은 말이요, 내 눈에는 니들이 제일 이뻐!
유일한 여자 역할인데 또 이렇게 강 선배님도 어떻게 사고로 인해서 함께 못하셨지만 또 원캐처럼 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다음 소감 드리겠습니다. 다음에 저기 강성 배우 어제 하셨지만 좀 간단하게라도.
아, 네. 어제 너무 울어가지고. <laughs> 네, 안녕하세요. 임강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우선은 이렇게 가득 채워주신 관객 여러분들 너무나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고생하신 스태프 여러분들 너무나 고생하셨고, 그리고 또 오늘 이렇게 공연을 하신 우리 동료 배우님들께 진심으로 너무 고마웠고 사랑한다는 말씀 꼭 전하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해랑 배우님.
네, 해랑 역할을 맡은 배우 김지희입니다. 먼저 많은 감사한 분들이 많은데 너무나 앞에서 많이 얘기를 해가지고 먼저 이 공연을 만들어주신 모든 앞뒤 보이지 않는 곳에서 만들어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보이는 저희 배우분들 그리고 앉아 계시는 객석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무엇보다 해랑이한테 조금 얘기를 해주고 싶은데 그냥 해랑으로 살 수 있는 그 기간이 너무 행복했습니다. 너무 즐거웠고 저랑 조금 닮은 부분도 없지 않아 있었지만 많이 즐길 수 있어서 너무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제 막공이 하셨던 백인태 배우님. 발성으로 되잖아!
그냥 얘기를 해.
발성으로 말씀하세요.
아유, 어떻게 이렇게 해?
하나, 둘, 셋. 네, 안녕하세요. 원류환 역을 맡은 백인태입니다. 제가 이 자리에서 마이크를 들지는 몰랐습니다. 네, 마이크를 들고 하니까 굉장히 또 이상한 기분이 드는데, 어저께 저는 막공이었고 또 소감을 얘기했지만 오늘 와주시는 분들이 또 다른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저희는 이렇게 왔고요. 저희가 좋은 공연 만들려고 했고 그리고 많은 분들이 노력했지만 그조차도 어떠한 좋은 것이라도 찾는 여러분들이 없었다면 저는 이 공연 할 수 없었다라고 분명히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주인공처럼 항상 저희 무대 가득 채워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항상 저희를 사랑해 주시는데 저희가 한번 하나 둘 셋 하면은 여러분 사랑합니다 하고 말씀드리면 어떨까 싶어요. 저희도 사랑을 좀 전하고 싶습니다. 하나 둘 셋! 여러분 사랑합니다! 네. 이렇게 사랑한다는 말씀 전하면서 그동안 정말 두 달 동안 감사했다고 다시 한번 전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멋있는 말씀 다 많이 해주셔서 짧게 하겠습니다. 저희 연출님이야 모든 스태프분들, 무대 감독님이 항상 하시던 말씀이 있어요. 공연 시작 전에 제발 살살해라. 그만큼 많이 부상도 있었고 많이 힘든 일도 있었는데 무사히 마지막 공연까지 마쳐준 우리 배우들한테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배우들이 그렇게 열심히 할 수 있게 계속 지켜주시고 응원해주신 관객 여러분들께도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공연하면서 제가 이렇게 형이 된지도 몰랐는데 어느 순간
네, 형.
왜 웃어?
아, 내가 이만큼 왔구나, 그거를 무대에서 느낀 것 같아요. 정말 어리기만 한 줄 알았던 동생들이 한 해 한 해 거듭할수록 성장해 나가고 배우다워지는 모습을 보면서 그냥 내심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정말 감히 우리나라 뮤지컬의 미래라고 해도 좋을 배우들이랑 함께 할 수 있어서 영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의 짧은 소감 말씀. 지난 한 2, 3년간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많은 공연들이 도중에 올라가지 못하고 혹은 올라가다도 멈추고, 저희 공연 또한 2년이 좀 넘게 그 전에 첫 공을 올렸었지만 1, 2주 만에 내린 공연이었어요. 제일 먼저 감사드리는 건 이 공연이 무사히 마칠 수 있게 방역에 힘써주신 나라의 분들과 그리고 무엇보다 시민 여러분들께서 방역수칙을 잘 지켜주셔서 지금 거리두기 없이 이렇게 만석을 채워주시면서 저희 공연을 도와주실 수 있는 것 같아서 제일 먼저 감사드립니다. 항상 무대와 관객과 배우가 있어야 되는 게 연극의 3요소인데요. 관객분들이 없으면 저희가 무슨 의미가 있고 빛이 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와주셔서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한 저와 함께 해준 모든 동생들, 동료들, 민물에서 태어나 바다로 나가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들을 함께하며 많이 보고 배울 수 있는 자리였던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공연이 전설이 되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언젠가 다시 전설이 되기 위해서 돌아올 <laughs> 그날을 기다리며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경례 인사드리고 저희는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무대 차렷! 관객 여러분께 대하여 경례!
사랑한다!
감사합니다. 바로 오사사륙부대 해산!